오늘은 제가 마크에서는 그냥 이렇게 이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있잖아요. 아까 날개를 해놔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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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할 때 못 날잖아요. 못 날아가지고 제가 그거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허공답법을 알게 됐어요. 날개를 끼고 할, 날개를 꺼고 할 수 있어요. 아이 징그러워. 저리 가, 이씨. 아, 괜히 때렸네. 아야, 아야. 막 이럴 때 몬스터한테 적용을 받고 있을 때 갑니다. 에, 에, 오! 아, 아, 갑니다. 이게 허공답법이라는 것입니다. 는 개뿔. 아, 네, 죽었고요. 오늘의 해볼 것은요, 약간의 장난이 있었죠? 오늘의 해볼 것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 여기 두 칸을 이렇게 착, 착, 착 파주시고요. 그렇고 여기를 여기 파주시고요. 여러분들 여기를 부셔주시고요. 여기 딱 끈끈이 피스톤 두 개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게 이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고요. 이게 나오게 되나요? 이게 그 원리를 이용해서 탁 여기 두 칸을 파주시고 여기 밑에 있죠? 여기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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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파주시고 하늘 날아서 티엔티를 딱, 이거 함정입니다. 다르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은 친구 골탕 먹일 때 쓰는 함정을 만들 것입니다. 탁 하시고 탁 하시고 탁 하시고, 여기 이렇게 파도 되는데 저는 안 파도록 하죠. 어, 여기는 만약에 잘못 푸셨다면 기반암 같은, 가, 기반암 같은 걸로 막아주시고요. 올라가시고 한 칸을 기반암으로 막아주시고, 여기 이렇게 튕기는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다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해주세요. 그렇고 기반암을 설치해 주십시오. 그리고 보통이면 여기다 스폰 포인트를 하잖아요. 저는 친구가 여기 들어오기를 바랍니다. 일부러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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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여기 두 칸을 친구가 안정적이게 여기 들어가서 어? 이게 뭐야? 끈끈이 피스톤 왜 막혀있어? 하는 순간 이걸 다시 부셔주세요. 이게 잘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흙 같은 거를 막아도 되지만 저는 이걸로 막겠습니다. 여기 끈끈이 피스톤을 여기 설치해 주시고요. 나가서 여기다가 너무 나갔나? 너무 나가시면 안 되고요. 좀 가까이? 가까이쯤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쯤? 음, 아, 전 자꾸 이게 자꾸 부서진단 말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쯤 하면 되겠네요. 여기쯤 하고요. 더 나가야 되니까 나가고 일로 들어와서 나가셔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 앞에 딱 앞에 있는 흙을 캐주시고 여기 안에서 친구가 안정적실이 다이아, 다이아를 탁, 탁 설치해주세요. 그래가지고 방심을 하도록 그렇고 베드락으로 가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한 칸을 팍 파시고 기다리세요. 여기 이걸, 이걸로 가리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야, 너 여기 따라, 너 여기 들어가 봐. 어, 왜? 하고 여기 이거 못 본 채 들어가 후가 되고 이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뒤에서 이걸 하면 여기에 푹 빠지게 됩니다. 한번 징징이한테 사용해 보도록 하죠.
다이아가 밑에도 있습니다. 이걸 가려주도록 하죠. 와, 다이아다 하는 순간, 야, 철곡갱이 있냐 하는 순간, 여러분들 징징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앞에 티엔티를 설치해놓고 징징이를 꺼내가지고, 징징아, 헛! 안녕? 넌, 너는 있잖아. 죽게 될 거야. 넌 티엔티 비켜봐, 이씨. 죽게 될 거야. 징징아, 나올 생각하지 마. 너는 죽은 목숨이라고, 징징아. 징징아? 징징아? 징징이요. 징징아. 맞아. 제가 이렇게 징징이가 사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친구가 여기, 어, 여기 밑에 뭐야? 야, 나 여기 티엔티 설치해놨지? 하면서 여기 죽방을 때리세요. 그럼 뒤로 물려서 뻥 터집니다. 네, 이렇게 간단한 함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재미없었으면 죄송하고요. 그 구독과 좋아요가 아주 필수입니다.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그 집 주소 따라가가지고 라면 스프 코에 넣어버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개치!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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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치 거리게 만들 겁니다. 안 그러면 아주 그냥 콧구멍에 숟가락을 푹 넣어서 푹 빼버릴 겁니다. 아주 따갑겠죠? 안 그러면 가위 가지고 손톱 싹 툭 잘라가지고 손에 피 이거 줄줄 날 때 아주 그냥 소독, 빨간 소독약 이거 한 방울 똑 따 그렇게 엄청 따갑게 해버릴 거예요. 안 누르면 그렇게 됩니다. 친구가 막, 야, 너 왜 그래 임마! 어쩌라고 새끼야! 내가 이겼다 새끼야! 놀러와 새끼야! 하면서 티엔티를 걔가 날라보죠? 걔가 막 뛰어, 걔가 죽어가지고 저 앞에 스폰이 되죠? 야, 잘 있어. 이렇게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아주 재밌는 함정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재미있었습니까? 제가 지금 이게 화면을 보여주실 수가 없어서 제 스킨이 못 보여주실 것 같지만 여기 들어가셔서 볼 수 있습니다. 따단 따다 따단 따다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마크에서 말을 잘 탑니다. 다음은 겉날개로 아주 그냥 겉날개 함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나나나, 광산이야기 해볼까? 광산해야지. 여러분들, 곡괭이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가질 수 있지만 게임 모드일 땐 못합니다. 게임 모드가 짱이거든요. 어다다다다다다. 징징이가 주민이 더럽게 못생겼죠? 이럴 땐 게임 모드에서 생존을 누르시고 여기서 인챈트에 들어가셔서 여기다 이 마, 이 마검, 이 마검 탈출맵에서 마검을 쓰잖아요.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검을 아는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지만 물약, 물약이라는 것은 떠돈, 떠돈, 떠돈 아주 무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떠돈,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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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돈. 징징이 한 방. 뭐야? 왜 한 방이야? 뭐야, 이게. 떠돈, 떠돈, 떠돈. 여기 물속에서도 이상한 걸 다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전력 질주를 하시면 헤엄치던 것처럼 개빠릅니다. 엄청 빨라요, 이거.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점프야, 이거. 여기선 이제 이거 물약이 이거 너무 짜증난다. 그럼 모두 제거를 누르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 플레이어에서 아이템 보호는 제가 그거 생존했을 때 아이템을 다 읽잖아요. 아이템을 보여준 거고요. 이건 좌표 보여준 거, noclip, 이거 막 땅 파고 이렇게 슝 들어가서 떵 나오고, 이거 이게, 이게 슉 들어가면요, 여기 안속이 보이거든요. 봐봐요. 이 다이, 이러다가 다이아 찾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거고요. noclip을 끄면 탁 떨어집니다. 근데 noclip을 하면 무적과 막 그런 게 다 돼, 무적, 무적과 날개가 다 됩니다. 이거 꺼신다면 이게 날개, 무적, noclip 이게 다 됩니다. 끄면 되고요. 전력 질주는 빠르게 달리는 거고요. 아침으로 만들게요.
이 무적은 아무리 때려도 하나도 안 아픕니다. 봐봐요. 만약에 제가 음, 몬스터에서 몬스터에서 종류를 추가. 야, 때려와. 아예 못 때립니다, 이 녀석. 뭘 봐, 이 새끼야. 이게 이걸로 때리면 썩은 고기가 오십삼 개나 나옵니다. 진짜. 철칼이 나왔는데요. 제, 제철의 검. 막 좀비 죽으면서 파밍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호도도도도도도도. 철 캐기 싫은 분들은 좀비를 잡으세요. 그럼 이건 제철의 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뿅 대가리. 끈끈이 피스톤이 있잖아요. 이게 딱딱이 되잖아요. 이것보다 더 원하시는 게 있어요. 헛! 헛! 이렇게 하시고 여기 앞에다 주민을 하시고, 야, 못 움직일 때, 아, 움직이네? 눌러. 이 녀석이. 여러분들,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 제가 이 영상 다음에 악플 읽어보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끝.